지금부터 고2 3월 모의고사 대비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볼 문제는 2023년 3월 모의고사 14번 문제. X에 대한 연립부등식 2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4개가 되도록 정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먼저 1번식하고 2번식이 나와 있는데 1번식부터 전개해 보겠습니다. 1번식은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0이 0보다 작다고 했는데 2차 부등식을 풀면 먼저 두 근을 구하고 0보다 작음으로 두 근의 안범위가 되어서 1번식을 푼 결과는 마이너스 5에서 2까지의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이거랑 2번식을 같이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4개가 나와야 되는데 2번식은 ax는 a제곱 이상이다. 그래서 a로 식을 나눠줘야 되는 형태이므로 부등식을 나눌 때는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결정되므로 따라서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나눠서 2번식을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a가 양수일 때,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 마지막으로 양수 음수를 제외한 0인 경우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양수라면 ax는 a제곱 이상이 되고 2번식은 양수라면 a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으므로 a로 나누게 되면 x는 a 이상이 되게 되는데 1번의 범위가 마이너스 5에서 2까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2번까지 연립해서 a보다 큰 범위를 만들었을 때 이 안에 정수가 4개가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a는 양수라고 했으므로 0보다는 큰 수가 될 텐데 그러면 0하고 2 사이에는 아무리 많아도 정수가 한 개밖에 들어갈 수가 없으므로 따라서 1번 경우는 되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로 2번 경우 2번식을 풀어주면 ax는 a제곱 이상이라고 했는데 a가 이번엔 음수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푼 경우이므로 a로 나눌 때 나눠서 a분의 a제곱이 되어서 a가 되는데 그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a 이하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1번식을 풀어서 만들어진 마이너스 5하고 2 사이 범위에 0보다 작은 a라는 지점이 있어서 a 이하가 만들어졌을 때 이 범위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에 정수가 4개가 와야 된다고 했는데 이걸 만족하는 정수는 마이너스 5보다는 일단 커야 되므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개는 들어갈 테고 그 다음에 A도 정수라고 했으므로 A가 정수면서 이 안에 4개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A가 마지막 지점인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되고 따라서 A가 마이너스 1이 되게 되면 만족하는 정수가 4개라는 조건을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가 0이 된다면 이번 식은 보게 되면 AX는 A제곱인데 A가 0인 경우로 0 곱하기 X는 0 이상이다. 그럼 이번 식을 만족하는 경우는 어떤 x가 들어가든 0은 0 이상이 만족하니까 이번 식은 모든 수가 될 테고 모든 수하고 마이너스 5에서 2까지 범위를 만족하는 수는 이 사이에 있는 모든 수가 될 것이므로 만족하는 정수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6개가 나오게 될 거고 그럼 6개가 나온다면 4개가 나온다는 조건에 위배되어서 만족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만족하는 경우는 두 번째 경우에 나오게 되고 a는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됩니다.